안녕하십니까? 아주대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다음 라운드인 면접을 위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면접에 참가하는 여러분은 자가문진표, 신분증, 수험표를 반드시 지참하고 코로나 상황 대비를 위해 KF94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유의사항입니다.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은 지금 전원을 종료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간은 반드시 엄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조 3명 이동한다. 본인 짐은 전부 챙겨오도록 해. 67번 참가자 먼저 들어가.
다들 기죽지들 말어. 내가 소시적에 면접을 꽤 봐봤는데 웬만해서는 떤 적이 없었어. 분명 면접은 긴장하지만 않으면 잘 풀릴 거야. 면접장에 들어가면 말이야, 두 명이 앉아있을 건데 절대 하면 안 될 것이 있어. 첫 번째로는 본인의 이름이나 출신 고교를 말하면 안 돼. 두 번째는 교복이나 신분을 나타내는 옷을 입고 오면 안 된다는 거야.
1번 참가자.
나가서 보게나. 우린 깐부잖아.
언제 봤다고 깐부래?
다음 456번.
안녕하세요. 456번입니다. 제가 아주대학교 불어불문학과에 지원한 이유는
면접이 끝났으면 바로 건물 밖으로 나가. 면접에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질문과 답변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지 마. 그럼 유의사항을 다시 정리해볼까?
유의사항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자가문진표, 신분증, 수험표 지참하기. 2. 입실시간 엄수하기. 3. 학부모님은 교내 방문하지 않기. 4. 소지한 전자기기 전원 종료하기. 5. 대기 중 이동간 떠들지 않기. 6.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수칙 준수하기. 7. 블라인드 면접 지침 준수하기. 본인 이름, 출신 고교 발언 금지. 교복, 신분 나타내는 옷 입지 않기. 8. 면접 종료 후 안내에 따라 바로 건물 밖으로 나가기.
어? 깐부. 아이, 잘 봤어? 뭐 물어봤어?
아, 그런 거 말하면 안 된대요, 영감님.
아유, 괜찮아. 밖이야, 밖. 말해봐.
아, 사실은.
9. 면접 내용 공유하지 않기.